안녕하세요. 무 깍두기라 해야 하나? 무 깍두기를 좀 담아 보겠습니다. 무는 요 정도 3개. 이렇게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적은 거 하고 바로 썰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넓죽넓죽 이렇게 썰 거예요. 왜냐면 이렇게 먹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도 먹고 큰 거는 좀 자르고요. 이렇게 해서 다 쓸게요. 여기서 똑딱똑딱 다 쓸 겁니다. 크면 이렇게 세 번 자르고 쓰는 거는 다 썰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청 이파리 삶았고요, 썰었고요. 이게 뭐가 될 거냐면요, 소금 하나, 두 개만, 두 개 정도 넣으세요. 그리고 여기 육수가 티스푼, 소금 들어가고 육수가 아까 그 들어갔습니다. 티스푼으로 한 스푼 될까요? 말까요? 티스푼으로 한 스푼 됩니다. 물은 요 정도 한 컵 그냥 넣을게요.
중간중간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. 저는 1시간 절일 겁니다. 위에다 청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1시간 있다 봐요. 믹서기에 갈 거를 밥을 2스푼, 밥 2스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마늘이 한 20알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양파 반 개, 배 적은 거 한 개인데 배 적은 거 하나 들어갑니다. 그리고 새우젓을 그냥 저는 크게 한 스푼 넣을게요. 크게 한 스푼. 그 다음에 물을 여기 200 넣습니다. 물. 그래서 갈아 오겠습니다. 깍두기를 양념할게요. 믹서기에 간 거를 여기다 넣겠습니다. 넣고 내가 볼 때는 고춧가루 한 컵 넣을게요. 한 컵 넣고 설탕이 한 스푼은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참깨도 한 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양파, 대파 하나 들어갑니다. 양파는 하나인데 반절은 갈고 반절은 썰었습니다. 여기에 멸치 액젓을 넣겠습니다. 멸치 액젓을 하나, 두 개, 많이 세 개.
설탕을 반 스푼 추가하세요. 맛있어요. 얘는 이래서 씻었기 때문에 간해 가지고는 씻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바로 버무리겠습니다. 어우, 색깔 너무 예뻐요. 이 정도면 고춧가루 한 컵 딱 넣으면 맞더라고요. 너무 맛있어요. 진짜 이렇게 담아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맛있어갖고 하나 더 먹어야겠어요. 통에다 담겠습니다. 어우, 정말 맛있네. 역시 가을무는 너무 맛있어. 조금 빠르죠. 저는 그래도 밭에 좀 심어놨거든요. 얼마나 싱싱해요. 바로 뽑아다가 바로 이렇게 담으니까 막. 아, 이거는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좀 먹으라고 갖다 줘야겠어요. 어우, 맛있어요.
아우, 너무 잘 담았어요. 이렇게 또 위에다 살살 뿌릴까? 이래서 깍두기를 담았습니다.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